여름이 오고 하면은 이 머리가 또 한 가지 스타일로만 하면은 좀 지겹잖아요. 여름에 하기 좋은 Y2K 헤어스타일을 좀 데려왔습니다. 쇼츠 같은 데 보면은 좀 너무 순식간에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그 방법이. 좀 천천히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몇 개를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지금 이게 완전 그냥 말머리거든요. 고데기를 이용해가지고 더 예쁜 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데기가 열이 오르고 있는데요. 급할 때는 이대로 이렇게 막 하면 되지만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. 이 뚜껑은 고정시켜줄게요. 빗질을 해줘요. 빗질해주고 생머리 할 때 팁! 이 양 끝을 이렇게 탁 잡아주고 이렇게 쫙 내리면은 아주 기깔나는 생머리가 됩니다. 최대한 끝까지 내릴 것. 그 뿌리 쪽에 가까운 헤어들은 잘 안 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데를 잘 펴줘야 이제 뉴진스 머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보이세요? 차이점? 완전 생머리죠. 반대쪽도 해줄게요. 고데기를 할 때는 크게 크게 하면 안 돼요. 좀 야금야금 잡아야 지속력이 오래 간다는 점. 생머리가 됐죠? 나머지 머리들도 이제 고데기를 해줍니다. 기본적인 생머리를 끝내줬어요. 약간 Y2K 하면은 빗금 머리, 앞머리 있잖아요. 그게 포인트인데 5대5에서 한 손 3마디 정도 되는 부분에 나의 꼬리 윗으로 7대3 가르마를 만들어줍니다. 대충 보고 6대4를 해도 되고 7대3을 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살짝 둥글게 이렇게 탁 제끼면은 바로 완전 이상한 사람 되거든요. 이렇게 가르마를 내려서 몇 가닥만 빼놓고 살짝 자연스럽게 탁 꽂아줘요. 이렇게 귀에다. 남은 애들을 빗질 이렇게 꼬리빗으로 빗질을 하면서 살짝 이마로 잡아주면서 이렇게 탁 꽂아줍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쪽 머리를 다시 이렇게 내려주면은 아주 예쁜 머리가 되죠? 실핀을 탁 꽂아주면은 완성! 어때요?
제일 기본 앞머리 세팅. 여기서 이제 좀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이게 디폴트 값입니다. 살짝. 여기서 반묶음을 해줄 겁니다. 반을 잡아주고, 반묶음이 참 이 옷 저 옷에 다 잘 어울리는 머리란 말이에요. 머리를 이렇게 잡아줬으면은 빗질을 좀 해줍니다. 고무줄로 반을 일단 묶어줘요. 똥을 살 하나 빼줘요. 이렇게 똥을 이렇게 빼주고 살짝 집게핀 있잖아요. 얘를 꼽아줘서 끈은 가려줄게요. 이 가시 부분을 정리를 해줍니다. 영웅재중머리처럼 이렇게 좀 멋들어지게 해줘야 돼요. 와, 이 진짜 완전 Y2K 그 자체. 오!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? 아무튼 이렇게 두 번째 머리를 했고요. 그 다음 머리는 집에 이런 scrunchie 하나씩들 있죠? 이걸로 머리를 묶어줄 건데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머리끈 두 개 있어야 됩니다. 반까지는 아닌데 살짝 위로 있잖아요. 위로 올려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, 너무 많이 틀면은 조금 나이가 못하는 사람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머리 묶은 거를 반을 갈라서 이 사이에 넣어줄 건데 밑에서 위로 넣어야 됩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위에서 밑으로 넣으면은 이게 머리가 이렇게 꼬꾸라지겠죠? 그러면 안 되고 머리 묶은 게 이 사이를 통과해서 위로 분수처럼 뿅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얘를 쪼매줄게요. 여기를 기점으로 이제 나머지 머리들을 다 묶어줄게요. 이러면은 아주 깜찍하게 이렇게 뽕긋 이렇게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나요? 두상이 다 다를 거잖아요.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자기 머리를 이렇게 요리조리 봤을 때 아, 이거 너무 꺼졌는데? 이러면 이렇게 살짝 좀 빼주고 한 번 더 짜매줄게요. 짜매준 다음에 깜찍한 scrunchie로 얘를 마무리해줍니다. 어때요? 겨울에 여기에 밍크로 된 거 하면 완전 깔나겠다. 너무 상큼하잖아. 똥손도 할 수 있어요. 제가 알려드리는 이 영상을 천천히 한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똥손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양갈래를 할 건데 막 규칙성 없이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가르마를 타줘요. 왜냐하면 가르마가 보이면 안 예쁘거든요, 양갈래는. 두 마디 뒤 있죠? 두 마디 뒤에서부터 세 마디 정도 되는 부분 이만큼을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빻아줍니다. 좀 짱짱하게 빻아줘야 예뻐요. 이렇게 해줬어요. 빻아줬어요. 얘도 마무리해줄게요. 더듬이가 생겼습니다. 이 더듬이를 빼고 귀 중간쯤에서부터 이렇게 묶고 아까처럼 처음 반묶음 했을 때처럼 얘를 좀 빼줘요. 살짝 빼주고 이렇게 해주고 내려온 이 머리들을 반을 나눠서 빻아줄 거예요. 헷갈리니까 핀으로 좀 집어주고 이렇게 한번 빻아줍니다. 이렇게 두 개 빻아주고요. 저 가리니까, 햇빛 가리니까 좀 비켜주세요.
응.
반대쪽도 이 밑에 나온 거 두 갈래로 나눠서 빻아줍니다.
그래서 내가 그랬어. 그랬더만은 땡기라. 그래갖고.
이렇게 머리가 끝이 났어요. 어떤가요? 좀 멋쟁이 같나요? 여러분들도 Y2K 헤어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제 설명이 혹시나 부족한 게 있었다거나 어려운 게 있었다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댓글로. 그래야 제가 다음 영상에는 그렇게 찍을 테니까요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